국제인권법의 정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자 경기도민을 대표하는 도지사로서 오늘 독일 베를린 시장과 미테구청장께 소녀상 철거 방침의 공식 철회를 요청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널리 알려주세요. 다음은 서문 전문. 친애하는 미하엘 밀러 베를린 시장, 슈테판 폰 다셀 미테구청장께 민주주의와 평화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베를린시가 최근 한독 양국 시민들의 노력으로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철거 방침을 밝힌 데 대해 저는 대한민국의 경기도민을 대표하는 경기도지사로서 우려를 표합니다. 일단 십사일까지의 철거 명령은 법원 절차로 인해 보류됐지만 베를린시와 미테구의 입장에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니기에 한국의 국민들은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일 평화의 소녀상이 철거된다면 전쟁 범죄와 성폭력의 야만적 역사를 교훈으로 남겨 항구적인 평화를 정착시키고자 염원하는 한국인과 전 세계 양심적 시민들에게 실망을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위해 만든 조각상인 평화의 소녀상은 이미 수개월 전 베를린시 도시공간문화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공공부지에 설립되었습니다. 이 같은 당국의 허가가 일본의 노골적인 외교적 압력이 있은 뒤에 번복되는 것은 독일과 오랜 친선우호 관계를 맺어온 한국인들에게 커다란 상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은 세계 곳곳에 세워진 소녀상이 반일 국수주의를 부추기는 도구라고 주장합니다. 포용과 자유의 정신이 살아있는 베를린에 걸맞지 않은 철거 공문에도 그러한 일본의 논리가 스며 있었습니다. 그러나 위안부 문제를 대하는 한국인의 인식은 한국 대법원의 판결에서 보듯이 개인의 청구권은 국가 간 합의로서 포기될 수 없다는 것으로서 철저하게 국제인권법의 정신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소녀상을 꼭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소녀상의 머리카락은 거칠게 잘려나갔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끊긴 인연을 드러냅니다. 어깨 위의 작은 새는 결국 돌아오지 못한 영혼을 기리며 소녀상 옆에 빈자리는 미래 세대에 대한 약속을 나타냅니다. 소녀상의 어떤 면을 반일주의나 국수주의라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과거사를 진정으로 사죄하고 그 책임을 철저하고 지속적으로 이행하는 독일 정부와 국민에 대한 존경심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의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는 빌리 브란트 전 총리는 책임을 잊지 않는 것이야말로 잘못된 역사를 반복하지 않는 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물며 사죄하지도 않는 과거를 청산할 길은 없습니다. 회복하지 못한 피해자들의 인권과 소녀상의 역사적 무게를 숙고하여 귀당국의 철거 입장을 공식적으로 철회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전쟁 범죄를 청산하고 동서분열을 극복한 평화의 도시 베를린에 항구적 평화가 깃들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경기도지사 이재명.
다음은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입니다. 지인 모임 등 경기도 내 곳곳에서 코로나십구 소규모 집단 감염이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경기도가 주의를 당부했다. 이희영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공동단장은 십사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코로나십구가 지인들과의 모임을 통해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확산되고 있다며 손소독제 사용, 마스크 착용 등 생활 속 방역 실천은 꾸준하고 지속적이어야만 효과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나뿐만 아니라 가족, 지인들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달라고 강조했다. 십사일 영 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영 시 대비 서른한 명 증가한 총 사천칠백사십삼 명으로 도내 열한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보면 의정부시 마스터플러스 재활병원 관련 한 명, 동두천시 동네 친구 모임 관련 세 명 등이며 해외 유입 관련은 열여섯 명이다. 신규 확진자 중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 환자는 구 점 육 퍼센트인 세 명이고 육십 세 이상 고령자는 한 명으로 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한다. 의정부시 마스터플러스 재활병원과 관련해 지난 육 일부터 십이 일까지 쉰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십삼 일 한 명이 추가돼 십사 일 영 시 기준으로 확진자는 총 쉰여덟 명이다. 현재 병원은 동일 집단 격리, 코호트 격리 중이며 환자 스물세 명, 간병인 열아홉 명 등 마흔두 명은 도의료원 안성병원으로 이송했다. 남은 인원은 동일 집단 격리를 유지하며 십사 일 병원 삼 층에 대해 전수검사를 실시한다. 동두천시 동네 친구 모임을 통해 전파됐을 것이라 추정되는 집단 감염 확진자가 십사 일 영 시 기준 세 명이 추가돼 스무 명으로 늘었다. 지난 구 일 첫 번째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의 확진자와 술집 및 당구장 등에서 모임을 가진 친구와 가족 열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 이후 십 일 확진자들의 친구와 친척 등 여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확진자와 접촉한 세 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십사 일 영 시 기준 확진자는 총 스무 명이다. 십삼 일 성남시 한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 감염 경로를 파악 중이다. 확진자 중 남편은 성남시에 소재한 제조업체 연구소에 근무 중인 연구원이다. 이에 확진자가 근무했던 사 층 근무자 예순한 명 및 접촉자 세 명 등 예순네 명에 대해 검사를 진행했으며 팔 일과 십이 일에 확진자가 방문한 인근 지역 기술연구소를 추가 조사하고 있다. 십사 일 영 시 기준 경기도는 총 열여섯 개 병원에 육백칠십사 개의 확진자 치료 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삼십육 점 육 퍼센트인 이백사십칠 병상이다. 이천시에 소재한 제삼 호 생활치료센터와 고양시에 소재한 제사 호 생활치료센터에는 십삼 일 십팔 시 기준 여든네 명이 입소하고 있어 십팔 점 삼 퍼센트의 가동률을 보이며 잔여 수용 가능 인원은 삼백칠십오 명이다.